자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에이알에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에이알에스는 이 사람과 통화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컴퓨터와 통화를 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은행 같은 데 여러분들이 전화를 해보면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라 기계가 전화를 받죠. 그러면 기계가 뭐 공과금이 공과금 관련된 업무를 처리하고 싶으면 일 번을 누르세요. 상담원과 연결하려면 영 번을 누르세요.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몇 어떤 번호를 입력하라고 요구를 하게 됩니다. 자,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. 예, 국민은행으로 제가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전화가 연결된 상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은행에서 여러분들에게 번호를 입력하라고 할 겁니다. 한번 들어보죠.
번, 예금, 펀드, 대출 잔액 조회는 삼 번, 거래내역 조회는 사 번, 신용카드 관련은 오 번.
자, 보시는 것처럼 어, 신용카드 거래는 뭐 삼 번 이런 얘기를 하죠. 그러면 이때 여기 전화국에서 그 은행에서 우리한테 입력하라는 번호를 입력할 때 여러분이 사용하는 기능이 바로 여기에 있는 다이얼 패드라는 겁니다. 자, 이 다이얼 패드를 입력하면 여러분이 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. 자, 여기에서 은행에서 시키는 대로 번호를 입력하시면 그 입력한 번호가 은행으로 전송이 돼서 뭐 여러분이 필요한 메뉴로 넘어갈 수가 있게 돼요.
번, 예금, 펀드, 대출 잔액 조회는 삼 번, 거래내역 조회는 사 번, 신용카드 단기 카드.
거래 내역 조회는 사 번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사 번을 입력하시면 사 번에 해당되는 어, 화면으로 이동을 하겠죠. 화면이 아니라 메뉴로 이동을 하겠죠. 자, 사 번을 눌러보겠습니다.
고객님의 주민등록번호 앞 여섯 자리와 샵 버튼.
보시는 것처럼 사 번을 누르니까 사 번에 해당되는 어, 안내로 이동을 하죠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업무를 처리하시면 됩니다. 자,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이 어, 그 에이알에스를 이용할 때 번호를 입력해야 된다면 여기에 있는 다이얼 패드를 눌러서 저기가 저런 색깔로 바뀌게 하면 된다라는 거고요. 입력한 다음에 이전 화면으로 돌아오고 싶다면, 아니면 이 다이얼 패드, 여기 있는 이 숫자를 없애고 싶다면 여기에 있는 저 파란색 화면 있죠? 저 버튼을 다시 눌러서 숨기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옵니다. 다이얼 패드를 누르면 이렇게 되고 이걸 다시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.